아, 첫 번째로 어, 새로운 소식, 그 오라클의 공짜 서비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 오라클 Cloud Infrastructure라고 하는 오라클 클라우드를 지칭하는 약어입니다. 줄여서 오씨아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씨아이에는 누구나 공짜로 클라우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시작은 삼십 일 공짜 서비스 영역으로 삼십 일간 삼백 불에 해당하는 크레딧과 최대 여덟 개 instance, 오 테라 storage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어, 하나는 기한 제한이 없는 Always Free, 그러니까 항상 공짜 영역인데요. 어, 삼십 일 공짜 서비스가 이제 끝나고 항상 공짜인 Always Free에 해당되는 서비스들은 어, 유저가 계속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 중에 바로 오라클의 자율 데이터베이스인 Autonomous Database라는 게 있는데요. 이 자율 데이터베이스는 크게 종류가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온라인 transaction을 위한 에이티피라는 서비스고, 하나는 데이터 warehouse를 위한 에이디더블유, 마지막으로 JSON 데이터 타입을 처리하기 위한 Autonomous JSON Database가 있습니다. 어, 오라클의 자율적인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와 그 기반으로 쉽게 개발을 할 수 있는 개발 tool인 APEX를 항상 공짜라고 얘기하는 Always Free 영역에서 제공을 한다는 그러한 뉴스입니다. 아, 여기 화면을 보시면 이게 제가 어, 예전에 사용했던 free 영역 중에서 일정이 삼십 일이 지나간 영역이라서요. 이제는 그 Always Free로 남아있는 서비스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에이티피라든가 에이디더블유 이런 쪽 Autonomous Database가 Always Free로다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어, 아마도 오라클이 어, 문을 닫지 않는 이상은 아니면은 Always Free 정책을 쓰지 않을 때까지는 계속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서 Autonomous Database 타입을 누르시게 되면 어, 본인이 create 하실 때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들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이 JSON workload type과 그다음에 개발을 위한 APEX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 Always Free 영역으로 포함이 되면서 어, 고객들이 항상 공짜인 영역 안에서 이러한 서비스들을 구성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